청처 없는 이팔길 지나온 차중마다 눈물 고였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황혼이 짙어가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고향도 그리워져. 딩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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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딩 붐을 불러 흘러가리. 음, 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나름대로 바쁘게 열심히 살았습니다마는, 예, 때가 때인지라, 아, 토요일인데 옛날에 아, 토요일 밤은 언제나 즐거운 밤 뭐 이런 노래도 있었는데 지금은 즐거운 밤이 아니고, 아, 곤란한 토요일 밤은 곤란한 밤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곤란한 밤. 일요일도 그렇고 토요일도 그렇고 일요일도 그렇고 주말이 주말 같지가 않아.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예? 자, 그러나 늘 말씀드린 대로 뭐 어쩝니까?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바람 불면 흔들리고 비가 오면 젖은 채로 이별 없고 눈물 없는 그런 세상 없겠지만은 그래도 사랑하고 웃으며 살고 싶은 어리숙한 내 인생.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상도 벌도 주지 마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상도불도 주지 마오. 막 따라가야지. 막 따라가. 아이고, 그때가 언제냐. 삼십 년 전 어느 날. 거리엔 어둠이 내리고 안개 속에 가로등 하나. 음, 음, 내 마음 갈 곳을 잃어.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옛날에 사람이 아주 이 거리에 사람이 응? 북적북적 하던 때가 있었건만 코 땡땡이로 말미암은 불경기로 그냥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외로운 이 나그네길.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이별의 종착역 사람들은 오가는데 그 이마는 왜 못 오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나는 떠나간다 이별의 종착역, 이별의 종착역. 뚜루뚜루 뚜루뚜루. 홍도야. 참 큰일 날 사람들이네. 큰일 날 사람들이야. 하... 도대체 왜 저러고 댕기는지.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횡단보도도 아닌데 저러고 댕기다가 참 답답하네. 이별의 종착역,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오가는데 엄마는 왜 못 오나. 음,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나는 떠나간다 이별. 어우, 바람이 왜 이렇게 세나 이거. 바람 부는 저 산길 끝에는 삼포로 가는 길이 있겠지. 아쿠비쿠비 산길 걷다 보면 한 발 두 발 눈물만 나오네. 아, 뜬구름 하나 삼포로 갔거든. 정도님 소식 좀 전해줘. 나도 따라 삼포로 간다고. 그래도 이젠 소용없네. 삼포로 나는 가야지.
전방에 철도 건설목이 있습니다. 주의 운전하세요.
음, 쉬어가는 길소나 내 사연 전해 주겠소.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이고, 번털리 번털리 변털리. 자, 이 저 제가 가끔 쓸데없는 소리를 이렇게 중얼중얼 하고 댕기는데, 예, 실제로 얼마 전, 아니, 얼마 전은 아니지. 예, 이 지금 희한한 코땡땡이가 오기 전에는 토요일, 에, 금요일, 일요일은 옛날에도 좀 잘 안 됐는데, 예, 그럭저럭 괜찮았는데 코땡땡이란 놈이 오고 난 다음부터는 완전 주말이 주말이 아니올시다 여러분. 아이고, 뭐 화, 화면이 뭐 이 모양이야. 어, 화면이 귀신 나올 것처럼 캄캄하고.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움서 오늘도 거진 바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음, 바람 맞으면 음, 잘 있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어휴, 뒤에서 뭐 열심히 따라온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 희한한 일세. 천천히 하는 놈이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정 하나를 사랑 세월 꿈같이 흘러갔어도 당신의 코를 본 하얀 눈매 뱀덩이 어느새 주름이 늘고 음, 음, 음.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야, 이건 썰렁하네, 썰렁해.
타관 땅 밟아서 돈지 십 년 넘어 반 평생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사나이 가슴 속엔 한이 서린다. 황혼이 찾아들면 고향도 그리워져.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음, 찾아도 보니 짜잔. 에헤이, 딱 바뀌는구나. 딱 바뀌는구나. 바뀌는구나, 바뀌는구나. 음. 하나, 둘, 서이, 너희. 짜잔. 애오니 꽃피는 나의 밤거리
일 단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내 마음
인천 항공버스.
허허.